안녕하세요, 썰렁아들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이제 마지막 이 점 삼 엔딩을 보겠습니다. 오루루루루 뿜! 가즈아 폭탄아 터져라. 어, 어, 소멸됐군. 어, 야. 어, 이겼다. 오케이, 금메달, 골드. 아, <clears throat> 드디어 이 점 사를 가게 되는구나. 어, 간다! 디엔덴으로.
Huh?
어? 기절 완료.
Boss, breaking news! Gary the mayor is going to... Uh, hello? Boss?
Huh? Janet? What happened? What? Am I your boss? Why am I... What? Where am I?
Uh, uh-huh.
Alex!
Alex, are you okay now?
어, 들어왔다.
What? Randy? Julia?
Alex! <laughs> Good to see you back.
What do you mean I'm back? I didn't go anywhere. He is our Alex.
돌아왔어, 알렉스가.
Oh my gosh! What have I been doing all this time? Aww!
어야, 해피엔딩이구만, 아주. 축하, 축하. <clears throat> 축하, 축하 하는구만. 나 가기 싫어, 유유유. 이 점 사 가기 싫어. 어우야, 축하, 축하. 크리, 크리스탈이 만든 거다. 어때? 찰칵. 찰칵 해야지. 찰칵.
어, 어디야? 그 다음 사진 누구야? 그 다음 사진을 찍으러 갑시다. 김치. 한 번만 찍자. 뿌이. 김치. 찰칵? Hello. Hello, hello, hello. 한 번만 찍고 너도. 찰칵. 무슨 일이요? 어, 우측 광장이 시끄러워지고 있대. 알았어. 어, 럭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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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찰칵! 나도. 아, 유유유유유유. 얘들아. 잘 있어요. 가자! 이제! 이 점 사로 이동! 얘들아, 오랜만이야. 오랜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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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Lily.
오랜만에 온다. 아, 오랜만에 오는데. 아, 아빠, 유유. 아, 고야. 오랜만이다. 다 둘러보자. 한 번에. 그랜드 플레이스. 엄청 변했네. 없는 동안에. 엄청 변했어. 우와. 엄청 변했네. 엘빈? 얘 누구더라? 응? 잠시만. 잠시만. 엘빈? 왜 여기 없어? 어? 어, 여기서 사라지고 부자 됐나 보네. 아, 부자가 됐었구나. 오호. 뭐야? 너가, 엘라가 부잣집에서 쫓겨났니? 여긴 있고, 여기는 언제나 있고, 이렇게 있는데? Main square. 오야, 거참. 신기한 일이구만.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점 삼을 마치고 이 점 사에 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